오늘은 김밥데이였습니다. 아, 오늘 너무 덥지 않았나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삼 점 육육 킬로그램입니다. 어느새 칠월이네요. 요요 없는 삶 도전해볼게요. 점심에는 묵은지 참치김밥을 해먹었어요. 귀리흑미 곤약밥에 소금이랑 참기름으로 간하고 깻잎, 상추, 참치, 마요네즈, 오이, 계란, 묵은지 넣고 김밥 해먹었어요. 카라멜 시럽이랑 샷 추가한 salty 카라멜 라떼로 카페인 충전! 시원한 수박도 먹었어요. 다이소 가려고 나왔어요. 이때가 한 저녁 다섯 시였는데 아직도 쨍쨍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와중에 분무기 뿌리듯이 비가 내렸어요. 진짜 너무 더운 이상한 날씨였습니다. 추억의 공중전화 박스를 철거한다네요. 다이소 도착! 살 거 사고 다시 집 갑니다. 이러고 삼십 분을 걸어갔어요. 와, 그런데 진짜 올해 중 가장 더운 것 같은데요. 저 탄천이 계곡으로 보였어요. 물놀이 가고 싶네요. 집 도착! 저녁에는 크래미 오이김밥을 해먹었어요. 현미밥, 햇반 작은 공기 한 개, 소금, 참기름, 크래미, 마요네즈, 오이, 계란을 넣었어요. 묵은지 넣은 것도 딱 한 개 맛봤어요. 오늘도 공원에 왔습니다. 약 사 킬로미터 걷기를 하고 왔어요. 구름 너무 멋있었어요.
더위 게으름 다 비켜!
오늘도 제 자신과의 싸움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공복 몸무게는 육십삼 점 이사 킬로그램입니다. 운동한 보람이 있네요. 점심에는 현미밥이랑 오리고기, 양파, 파를 볶은 거랑 묵은지 무침, 쌈장, 양배추, 부추무침을 같이 먹었어요. 골드키위도 먹었어요. 아인슈페너로 카페인 충전, 느벤쿠키도 먹었어요. 둘 다 반반씩 먹었습니다. 시원한 수박도 한 컵 먹었어요. 저녁에는 양배추, 애호박, 계란 볶음밥을 먹었어요. 김자반이랑 같이 먹었어요. 오늘은 필라테스 캐딜락 오십 분 수업을 듣고 공원 약 육 킬로미터를 걷기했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분수가 나오는데 너무 예뻐서 구경을 했어요.
게으름과의 전쟁 내가 이겼다.
제가 또 마의 몸무게에 봉착했는데요. 일단 공복 몸무게는 육십이 점 구칠 킬로그램입니다. 이게 얼마만에 육십이 킬로그램대인지. 희한하게 이 몸무게 때만 만나면 몸무게 원상복귀 본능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막 먹을 게 엄청 땡긴달까요? 점심에는 들기름 메밀국수랑 소세지 키토김밥을 먹었어요. 근데 오이가 너무 썼어요. 간식으로 체리 여섯 개를 먹었어요. 커피 사러 나왔습니다. 그런데 너무 더웠어요. 배달이 최소 주문 금액 때문에 그냥 포장하러 간 건데 너무 더웠어요. 무사히 집에 와서 왕메가 라떼랑 유니콘 프라페 마카롱을 먹었어요. 저녁에는 현미귀리 곤약밥에 양배추 계란전을 먹었습니다. 이게 백오십 그램이 들어있는데 이만큼만 먹었어요. 맛있게 냠냠냠. 오늘은 공원 약 육 킬로미터를 걷기 했어요. 으유, 아까 유니콘 프라페 마카롱을 왜 먹어가지고 저를 원망하며 달렸답니다.
게으름과의 전쟁 아슬아슬한 하루였다.
오늘 밤에 진짜 맛있는 걸 먹을 건데 끝내주게 맛있는 음식을 조절할 수 있을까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이 점 팔팔 킬로그램입니다. 점심에는 스리라차 소스를 뿌린 닭가슴살 큐브랑 현미밥, 감자채, 당근볶음, 부추무침, 가지볶음을 먹었어요. 아포카토로 카페인 충전! 간식으로 복숭아도 먹었어요. 필라테스 들으러 갑니다. 빠밤! 필라테스 캐딜락 오십 분 수업을 듣고 공원을 뛰러 왔어요. 왠지 비가 내릴 것만 같은 날씨였어요. 집에 왔는데 동생이 고기를 구워줬어요. 부드러운 엎친살이랑 채끝을 참소스에 찍어 먹고 부추무침도 같이 먹었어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간지치킨에 치킨무까지 먹었답니다.
엄마 생일 축하해.
오늘 엄마 생신이거든요. 엄마 생일 파티하고 케이크 한 조각도 먹었어요.
맛있는 메뉴를 먹었지만 적당히 먹어서 나름 잘 싸운 것 같다.
칼로리 높은 음식 먹은 다음 날은 어떨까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삼 점 이사 킬로그램입니다. 어제 적당히 먹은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요. 점심에는 두부, 계란, 카레가루, 크래미, 야채 등이 들어간 볶음밥이랑 해물 된장찌개를 먹었어요. 간식으로 체리도 먹었어요. 아인슈페너로 카페인 충전, 스콘 반 개도 먹었어요. 저녁에는 엄마가 해주신 두부 유부말이를 먹었어요. 유부 안에 두부, 양배추, 고기, 오이, 깻잎을 넣어주셨어요. 후식 후 수박을 먹고 운동하러 나갔습니다. 저 공원에서 웃긴 일이 있었어요. 그 공원에 라인이 두 개가 있는데 제가 옆에서 막 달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옆에 라인 사람이 칼자루를 멋지게 칼집에 넣듯이 샤라락 지팡이를 휘둘러서 제가 배를 맞았어요. 뜨억 소리도 못 내고 일단 직진했어요. <laughs> 뛰는데 또 생각 공원 육 킬로미터 뛰고 하루 마무리.
게으름과의 전쟁 나의 승리.
오늘은 어쩌다 보니 왕메가로 점심을 버틴 하루였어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이 점 사팔 킬로그램입니다. 어제 운동한 보람이 있네요. 커피 사러 나갔어요. 메가 커피로 go go go. 역시 오늘도 너무 더웠어요. 다시는 사러 못 가겠다고 오 분간 생각했어요. 무사히 집 와서 왕메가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 갑자기 삘 꽂혀서 또 모루 인형 만들었어요. 처음으로 토끼를 만들어 보려고요. 완성! 귀엽죠? 이러다 모루 인형 마을이 될 것 같아요. 저녁에는 해물부추전을 만들어 먹었어요. 점심 먹어야지 했는데 왕메가라떼 마시다 보니 저녁 시간이 됐답니다. 해물부추전 완성! 참소스에 찍어 먹고 현미밥이랑 같이 먹었어요. 유니콘 프라페 마카롱 반 개도 먹었어요. 오늘도 공원에 가서 약 육 킬로미터 걷기를 하고 왔습니다.
게으름과의 전쟁 오늘도 나의 승리. 하하.
오늘은 막 먹은 것도 아니고 식단한 것도 아닌 애매한 날이었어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이 점 일팔 킬로그램입니다. 점심에는 크래미 키토김밥이랑 달걀볶이 세 개를 먹었어요. 크림 라떼로 카페인 충전! 초코칩 스콘 하나도 다 먹어버렸어요. 저녁에는 현미밥이랑 팽이버섯 가득 넣은 불고기 볶음, 배추김치, 스팸 한 조각, 물만두 네 개를 참소스에 찍어 먹었어요. 오늘은 오랜만에 친구랑 통화를 해서 뛰지 않고 걷기만 했어요. 공원 약 육 킬로미터를 열심히 걸었습니다.
게으름과의 전쟁 식욕에 내가 져버렸다.
오늘은 폭염에 커피 하나를 위해 떠났던 하루였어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이 점 삼육 킬로그램입니다. 스벅 무료 쿠폰 있는데 오늘까지라 쓰러 갑니다. 오늘 날씨 대박이었어요. 엄청 화창한 날씨는 그늘이라 좋았었던 거였고 땡볕이라 너무 힘들었어요. 폭염인데 이게 맞나. 하지만 풍경은 너무 예뻤답니다. 진짜 예쁘죠? 너무너무 덥지만 기분이 좋기도 했어요. 무사히 커피 픽업했어요. Sea salt 카라멜 콜드브루로 카페인 충전. 이거죠 이거죠. 오늘도 냉장고 털이었습니다. 점심으로 흑미밥에 해물된장국, 물만두 참소스에 찍어 먹고 해물부추전이랑 배추김치 김도 같이 먹었어요. 후식으로 복숭아 한 개 먹고 초코칩 쿠키 한 조각을 먹었어요. 필라테스 하러 출발입니다. 오늘 날씨 맑았던 거 맞나요? 갑자기 엄청 비가 내리더라고요. 필라테스 캐딜락 오십 분 수업 듣고 홀린 듯이 공원에 또 왔어요. 비가 다시 멈춰서 우산이 짐이 돼버렸네요. 그런데 이따가 또 비 온대서 얼른 한 바퀴만 돌고 가려고요. 공원 돈 거 낮이랑 밤이랑 더해서 오늘 한 오 킬로미터 정도 걸었네요. 집 가서 저녁 먹으려 했는데 그냥 패스했어요.
게으름과의 전쟁 폭염도 비도 뚫은 내가 이겼다.
오늘은 운동을 못했던 하루였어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이 점 삼이 킬로그램입니다. 점심에는 등심 이백 그램을 마늘종이랑 구워서 참소스에 찍어 먹고 가지볶음, 표고버섯볶음, 매콤 콩나물국, 오이무침을 흰쌀밥이랑 먹었어요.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 르뱅쿠키 반 조각도 먹었어요. 간식으로 신비복숭아도 먹었어요. 저녁에는 곤약 현미밥 백오십 그램에 가지볶음, 감자볶음, 김자반이랑 달걀볶이 세 개를 먹고 라볶이 두 젓가락을 맛봤어요. 오늘은 혼자 뮤지컬 보러 갑니다. 버스 멀미 위험했어요. 공연장 잘 도착해서 암바사 하나를 마셨어요. 커튼콜 데이라 너무 좋았어요. 박효신도 보고 집으로 갔습니다. 막차 타고 집 가는 길에 중간에서 내려서 집까지 열심히 걸어가고 하루 마무리.
다이어트는 못했지만 알찬 하루였다.
오늘은 아무렇게나 요리를 해먹은 날이었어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이 점 육사 킬로그램입니다. 어제 운동을 못했으니 오늘은 힘내야겠습니다. 점심에는 불닭두유 파스타를 해먹어봤어요. 파스타면 팔십 그램이랑 소금, 물, 두유 한 팩 넣고 파 한 줌, 굴소스 한 스푼, 불닭소스 스틱 한 개랑 닭가슴살 큐브 한 팩을 넣었어요. 설탕 무첨가 두유라 맛있을지 의문이었는데 good이었습니다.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 르뱅쿠키 한 개도 먹었어요. 저녁에는 점심이랑 비슷한데 재료를 더 추가해서 양배추 불닭두유 파스타를 해먹었어요. 파스타면 육십 그램에 소금, 후추, 물, 두유 한 팩을 넣고 불닭소스 스틱이랑 마늘, 양배추, 닭가슴살 큐브 한 팩을 넣었어요. 필라테스 갑니다. 저녁 여덟 시인데도 아직 밝네요. 필라테스 캐딜락 오십 분 수업 듣고 공원 걷기하러 갔어요. 낮에는 엄청 더운데 저녁에는 바람이 솔솔 부네요. 공원 육 킬로미터 정도 걷기하고 집에 갔습니다.
운동을 하니 마음이 편안하구만요.
오늘은 다이어트 조력자와 외식한 날이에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이 점 팔삼 킬로그램입니다. 외출하러 go go go! 아침 일찍 배고파서 두유를 마셨어요. 매장 직원께서 주신 체리 두 개도 먹었어요. 점심에는 서브웨이에 가서 클럽 샌드위치를 먹었어요. 빵은 wheat, shred 치즈에 양상추, 양파, 토마토, 오이, 아보카도 추가하고 소스는 sweet onion이랑 ranch 먹었어요. 오트 콜드브루로 카페인 충전! 밀크티 한 모금도 마셨어요. 같이 만보 걷고 집에 갔어요. 저녁에는 불닭두유 파스타 또 해먹었어요. 파스타면 구십 그램에 소금, 후추, 두유 넣고 다진 마늘, 불닭소스 스틱, 닭가슴살 큐브 넣었답니다. 아, 식용유도요. 저녁 잘 먹고 필라테스 갑니다. 다녀올게요. 다녀왔습니다. 오늘 진짜 힘들었어요. 다리가 너무 후들거리지만 나온 겸 또 공원에 왔습니다. 오리가 마중 나왔네요. 진짜 힘든데 블랙핑크 신곡 들어보니까 너무 신나서 이 킬로미터 걷기 했어요.
내일 살 안 빠져 있으면 세상이 날 억까하는 것이다.
한 우물, 아니 파스타만 파는 돌돔씨입니다. 공복 몸무게는 육십이 점 이구 킬로그램입니다. 몸무게를 보니 세상이 저를 억까하지는 않았군요. 자, 오늘도 혼내주러 갑니다. 두유 파스타. 오늘 해먹은 버전이 요 며칠 동안 만든 두유 파스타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불닭 스틱을 원래 한 개 넣었었는데 오늘은 한 개 더 넣고 케찹을 한 바퀴 둘러줬거든요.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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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었어요. 저 커피 사러 가려고요. 오늘은 핑크핑크 양산도 챙겼어요. 커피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집에 와서 포장해온 왕메가 카페라떼 하나 마시고 팥빙 젤라또 파르페 육분의 일 정도를 마셨어요. 팥빙은 원래 저녁에 먹으려 했는데 텀블러에 덜다가 넘쳐서 다른 컵에 좀만 덜어서 먹어봤어요. 초코쿠키 한 개도 먹었어요. 저녁에는 엄마랑 비빔냉면에 숯불고기 일 인 세트를 나눠 먹었어요. 팥빙은 패스해야겠어요.
운동하러 공원 갑니다. 공원 약 육 킬로미터를 걷기 했어요. 그런데 밤에 엄마가 먹고 있는 내기 타코야끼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네 알 먹었어요. 그런데 더 먹고 싶어서 지피티한테 쓴소리 해달라 했어요. 미친 것 같아요.
남은 팥빙 참고 문어빵에게 지다니. 이런.
오늘은 해이해진 것 같으면서도 독기를 품은 날이었답니다. 공복 몸무게는 육십이 점 칠일 킬로그램였어요. 오늘 네 시간 자고 잠이 깼다요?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했어요. 피엠에스 기간만 되면 제가 안 하던 행동하는데요. 안 먹던 아침이 땡겨서 소고기 배추국에 너구리라면 두 젓가락을 먹었어요. 왠지 이상하다 했더니 딱 외출 직전에 그날이 시작됐어요. 진짜 호르몬이라는 게 신기합니다. 오늘은 같이 일했던 선생님들 만나고 올게요. 점심에는 넷이 디아블로 필라프랑 오일 파스타, 고르곤졸라 피자에 꿀바네 파스타, 자몽에이드를 먹었어요. 아인슈페너로 또 카페인 충전! 아랫배 땡겨서 이따 운동 못 나올까봐 나온 김에 삼 킬로미터 걸었어요. 저녁에는 계란지단, 깻잎 등이 들어간 크래미 오이김밥을 먹었습니다. 밥 조금 넣어서 이만큼 먹었어요. 후식으로 복숭아도 먹었답니다. 아랫배가 땡기지만 오늘 너무 잘 먹어서 뛰러 나왔어요. 아, 제 폰이 뿌옇게 된 게 아니고 안개가 엄청난 거랍니다. 오늘의 운동은 아까 역에서 집까지 삼 킬로미터 걷기 한 거랑 공원 사 킬로미터 걷고 뛰는 걸로 마무리했습니다.
너무 잘 먹었나? 반성해. 하지만 뛴나? 칭찬해.
장마 시작인가요? 비가 왜 계속 내리는 거죠? 공복 몸무게는 육십이 점 팔구 킬로그램입니다. 점심에는 수수밥에 양배추 가득 넣은 제육볶음, 열무 지짐을 먹었어요. 후식으로 복숭아랑 골드키위를 먹었습니다. 오늘은 카페를 갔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엄청 화창해서 비가 올 줄 몰랐어요. 카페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고 화이트로 초코 크루아상 에그타르트를 먹었어요. 오빠가 거의 다 먹었어요. 집 와서 쟁여놨던 딸기라떼 반잔을 마셨는데 발효된 것 같아요. 저녁에는 현미밥 백삼십 그램에 양배추 제육볶음을 같이 먹고 텐더치킨을 케첩에 찍어 먹었어요. 그리고 골드키위를 먹었어요. 비 와서 삼십 분 정도 홈트하고 하루 마무리.
어머나, 레전드 걸음수인데요. 내일 천둥번개가 쳐도 나가야겠어요.
오늘은 하루 종일 날씨랑 눈치 싸움을 했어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삼 점 사이 킬로그램입니다. 유산소의 중요성을 느꼈어요. 아침에 비가 멈춰서 공복 유산소 좀 하려고 호기롭게 나왔는데 좀 걷다 보니 비가 내려서 다시 집으로 갔어요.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 초코칩 스콘 반 개도 먹었어요. 점심에는 양배추 불닭두유 파스타를 해먹었습니다. 진짜 애초에 케첩 넣을 생각을 왜 못했었던 건지 너무 맛있어요. 뭐라고요? 비가 멈췄다고요? 그럼 나가야죠. 언제 또 비가 내릴지 모르니까 헐레벌떡 나와가지고 공원 약 십 킬로미터를 걷기 했어요. 공원이 한 바퀴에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돌면서 점점 아무 생각이 없어졌어요. 다 돌고 사진 보니까 다섯 바퀴 돌았더라고요. 너덜너덜 집에 갔습니다. 집 와서 바나나 한 개 반을 먹고 저녁으로 닭가슴살 소세지 김밥을 해먹었습니다. 양배추 크래미 오이 등이 들어있어요. 후식으로 복숭아도 먹었어요. 그런데 제가 엄청난 일을 저질렀습니다. 바로바로 팥빙수를 먹어버렸어요. 에헤? 미래의 나야 미안하다.
오늘 십 킬로미터 왜 뛰었니 진짜?
오늘은 완전 비와의 전쟁이었습니다. 공복 몸무게는 육십삼 점 오구 킬로그램입니다. 점심에는 통베이컨, 우삼겹 등이 들어간 샐러드에 파스타면 칠십 그램을 넣고 오리엔탈이랑 참소스 뿌려 먹었어요. 오랜만에 먹으니 너무 맛있네요. 간식으로 복숭아를 먹었습니다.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하고 모카 크로아상 반 개도 먹었어요. 귀여운 반지랑 귀여운 키링을 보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 저녁에는 귀리 흑미 곤약밥 오십 그램에 두부계란 양배추전을 먹었어요. 케찹, 돈가스 소스, 마요를 섞은 소스도 찍어 먹었어요. 간식으로 또 복숭아 먹었습니다. 필라테스 리포머 수업 오십 분을 듣고 공원 약 이 킬로미터를 걸었어요. 그런데 장화 신고 걸어서 너무 힘들었어요. 비가 와도 음악 분수는 나오네요. 신발 때문에 못 뛴 게 좀 아쉽네요.
비가 와도 운동은 해야 하느니라.
오늘도 비랑 눈치 싸움을 했습니다. 공복 몸무게는 육십삼 점 오칠 킬로그램입니다. 걷고 싶어서 커피 살 겸 나갑니다. 다행히 비가 조금만 내렸어요. 집 와서 왕메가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 점심으로 닭가슴살 소세지 청양고추맛 한 개를 먹었어요. 저녁에는 오징어 김치파전을 해먹었어요. 현미밥 칠십 그램도 같이 먹고 파전은 참소스에 찍어 먹었어요. 계란 넣어서도 먹어봤답니다. 비 멈췄을 때 운동하러 헐레벌떡 나왔어요. 비랑 눈치게임 성공! 오늘은 이 킬로미터는 쭉 뛰고 사 킬로미터는 걸었어요. 운동을 하니 개운하네요. 저 고백할 게 있는데요. 오늘 부침개 먹고 난 일 점 오 킬로그램가 쪄 있었어요. 네?
식욕과의 전쟁 쉽지 않네.
자, 부침개의 위력을 맛보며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공복 몸무게는 육십삼 점 구사 킬로그램입니다.
밀가루 먹지 말라는 이유가 다 있는 법이다.
오늘도 모닝 산책으로 하루를 시작! 꿀수박 화채 스무디로 당 충전! 브라운 펄이랑 젤리 골라 먹었어요. 점심에는 직접 만든 돼지고기 숙주볶음에 곤약 현미밥 백이십 그램, 계란찜을 먹었어요. 간식으로 바스크 치즈케이크랑 카페라떼를 엄마랑 나눠 마셨어요. 갑자기 삘 꽂혀서 모루 인형 또 만들었어요. 약간 유니콘 프라페 같기도 하고 솜사탕 같기도 하고. 토끼씨도 만들어주고 솜사탕 같은 인형 완성! 하오 앨범에 커피 쏟아서 스티커 붙였어요. 저녁에는 단호박 두 조각에 양배추 계란볶음을 먹었어요. 운동 가기 전에 모카 크로아상 좀 먹어보고 필라테스 출발입니다. 비 안 와서 너무 좋아요. 필라테스 리포머 오십 분 수업 듣고 공원 팔 킬로미터 정도 걷기 했습니다. 비 안 오는 날 뽕 뽑자는 느낌?
게으름과의 전쟁 당에는 졌지만 운동에겐 이겼다.
오늘도 비 소식이 있어서 너무 슬퍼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어제 운동하길 참 잘했네요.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 점심에는 스팸 볶음밥에 가지볶음이랑 김치볶음을 같이 먹었어요. 후식으로 골드키위를 먹고 유니콘 프라페 마카롱 반 개를 먹었어요. 오랜만에 아빠랑 백화점 갔어요. 아빠 옷 사는 거 구경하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단게 땡기죠? 두유랑 르뱅 쿠키 반 개를 먹었어요. 오늘은 너드 토끼를 만들었습니다. 저녁에는 오랜만에 양배추 두유 파스타를 해먹었어요. 아빠가 신전 떡볶이랑 튀김을 먹고 있어서 튀김 좀 가져와서 먹었어요. 파스타는 칠십오 그램 넣었어요. 드디어 파스타 한 봉지 다 먹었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홈트로 오십 분 동안 춤을 췄어요.
오늘 너무 잘 먹었다. 망했다.
오늘은 절제 일도 없이 먹은 날입니다. 공복 몸무게는 육십사 점 이일 킬로그램입니다. 오늘이 상견례인데 살찐 거 실화예요? 살쪘어도 상견례 자리에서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수수밥에 순두부찌개, 계란 후라이 아침 야무지게 먹었어요. 오빠랑 일찍 만나서 칩앤칩 모카 프라푸치노라는 걸 먹었어요. 이제 슬슬 상견례 자리로 가고 있어요. 좀 떨리네요. 그런데 생각보다 밥이 너무 잘 들어가더라고요. 한식 거하게 먹었습니다. 무사히 끝나고 집 가고 있습니다. 뭔가 왜 이렇게 졸리죠? 이거 약간 식욕 감퇴색인데 궁금해서 마셔봤어요. 솜사탕 맛이네요. 이거는 오늘 선물 받은 떡인데 이북식 인절미 한 개만 먹어봤어요. 오늘은 진짜 절제를 안 했어요. 탕수육을 소스에 찍어 먹고 짬뽕도 같이 먹었어요. 제가 밥 먹고 원래 몸무게를 잘 안 재는데 충격요법으로 재봤거든요.
아우, 안 돼. 몸무게 보고 놀라서 할레발도 운동 나왔습니다. 공원 약 구 킬로미터를 걷기 했어요. 공원에서 엄마 마주쳐서 같이 집으로 총총총.
미래의 나에게 다이어트를 부탁하며 안녕.
너무 잘 먹은 과거의 나 때문에 고생한 하루. 공복 몸무게는 육십사 점 일구 킬로그램입니다. 시작 몸무게로 돌아갔을까봐 공포 그 자체였어요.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 점심에는 수수밥 칠십 그램에 순두부찌개, 갈비, 무말랭이, 발사믹 소스 뿌린 양배추, 알배기 배추를 같이 먹었어요. 엄마가 싸준 쌈도 냠냠. 간식으로 두유 반잔에 말차 마카다미아 쿠키 반 개를 먹었어요. 일 쉬는 동안 피아노 까먹을까봐 연습도 하고 필라테스 하러 출발! 저녁 시간인데도 더웠어요. 캐딜락 오십 분 수업 듣고 왔습니다. 힘들면 왜 헛웃음이 날까요? 이제 뛰러 공원을 가볼게요. 제가 그린 꽃게 그림 어떤가요? 공원 약 육 킬로미터 정도 걷기하고 마무리!
배고파서 잠이 안 와요.
오늘도 먹기 위해 알차게 움직이는 하루였답니다. 공복 몸무게는 육십삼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하! 육십사 킬로그램 다시는 보기 싫어요. 오랜만에 동네 산책으로 모닝 유산소 삼십 분 해줬습니다. 아니 너무 더워서 양산이 익었어요. 엄청 커다란 왕메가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집 와서 점심으로 수수밥 백 그램에 양파가 들어간 계란말이, 오이지, 고추장 삼겹살을 먹었습니다. 간식으로 유니콘 프라페 마카롱 반 조각을 먹었어요. 빵도 먹고 싶어서 단호박빵을 만들어 보려고요. 건강하고 맛도 좋은 단호박빵 만들기 성공! 두유 삼분의 일 잔이랑 먹었어요. 저녁에는 복숭아를 먹고 오이 크래미 김밥을 해 먹었습니다. 오늘은 공원 약 팔 킬로미터를 걷기 했어요.
에이, 다이어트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요즘 너무 달렸더니 다리가 후들거리는 아침입니다. 공복 몸무게는 육십삼 점 일사 킬로그램입니다. 콜드브루 라떼로 카페인 충전하고 점심 먹으러 갔어요. 보쌈, 육개장, 무말랭이, 어묵볶음에 부추무침을 먹었어요. 신혼집 어떻게 꾸밀지 구상하면서 시간을 보내다가 집으로 갔어요. 저녁에는 양배추 감자볶음밥에 김이랑 라면 두 젓가락 먹었습니다. 후식으로 복숭아를 먹고 식탁에 있던 빵이 너무 맛있게 생겨서 소보루빵 반 개랑 마늘빵 한 조각을 먹었어요. 먹었으니 운동하러 갑니다. 오늘은 필라테스 캐딜락 오십 분 수업을 듣고 공원 육 킬로미터를 걸었어요. 근육통 때문에 다리가 너무 아파서 앉아서 쉬다가 걷다 그랬어요.
근육통아 물러가라.
오늘도 다리가 너무 아파서 파스를 잔뜩 붙이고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공복 몸무게는 육십삼 점 오칠 킬로그램입니다. 점심으로 흑미곤약밥 백십 그램에 돼지고기 숙주볶음을 먹었어요. 아삭아삭 숙주의 식감에 빠져버린 것 같아요. 오늘도 역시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하고 에그타르트도 먹었어요. 내일 바꾸러 갑니다. 이랬는데 요래됐습니다. 귀여운 아이템들 사서 기분이 좋아요. 반짝반짝한 게 너무 좋아요. 역에서 집까지 걸어갔는데 뒤꿈치가 다 까졌어요. 저녁에는 서브웨이 pulled pork 샌드위치 한 개를 먹었어요. 절임류 싹 빼고 피망 빼고 소스는 바베큐랑 ranch, 아보카도 추가했습니다. Shrimp egg mayo 한 입도 냠냠. 간식으로 직접 만든 바나나빵을 먹었어요. 오늘의 운동은 아까 역에서 집까지 걸어간 거랑 필라테스 reformer 오십 분 수업 듣고 공원 사 킬로미터 걷기였습니다.
근육통에 뒤꿈치까지 매나 살려.
저 오늘 완전 입 터졌어요. 폭주 기관차의 하루 시작합니다. 공복 몸무게는 육십삼 점 이삼 킬로그램입니다.
아침에는 닭백숙을 소금에 찍어 먹었어요. 뜨끈한 국물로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 오늘은 대체교사 오티가 있어서 다녀왔어요. 갔다가 집 도착. 긴장이 풀린 건지 막 배고파서 아까 먹고 남은 카페라떼랑 모카 크로와상을 먹었어요. 점심에는 엄마랑 오징어 짬뽕라면 하나 끓여서 계란 넣고 밥이랑 비벼 먹었습니다. 후식으로 복숭아 두 조각을 먹었어요. 엄마가 아주 좋은 아이템을 주셨어요. 조만간 써봐야겠어요. 오늘도 피아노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검은콩 두유 한 개를 마셨어요. 저녁에는 닭죽에 양파, 부추무침, 열무김치를 같이 먹었어요. 아, 한 입 먹으세요. 오늘 너무 잘 먹어서 운동 필수! 공원 팔 킬로미터 걷기를 했습니다. 멋진 새를 보고 하루 마무리.
덜 먹고 운동을 안 하고 싶은데 쉽지 않네.
오늘도 완전 입 터지고 광기에 걷기를 한 날입니다. 공복 몸무게는 육십삼 점 칠칠 킬로그램입니다. 어제 운동 안 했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오늘은 오랜만에 친구 만나러 종로에 갔어요. 점심에는 마르게리타 피자에 게살크림 뇨끼랑 제로콜라를 먹었어요. 점심 잘 먹고 동대문 종합시장을 구경했어요. 비즈 재료도 샀어요. 이건 딴 곳에서 산 건데 한결같은 취향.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면서 구경하다가 카페를 갔어요. 크림 라떼를 마시고 바나나 푸딩이랑 치즈케이크 나눠 먹었어요. 비즈로 반지 만들기도 했어요. 별반지 완성! 제로 아이스티도 마셨어요. 분명 배불렀는데 은근히 배가 고파서 저녁 먹으러 갔어요. 돈코츠 라면에 단무지에 교자 두 개를 먹었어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집 왔는데 비빔국수가 있길래 두 입 먹어보고 수박도 먹었어요. 세 조각이요. 오늘 운동 안 하면 양심 X이기 때문에 공원 약 팔 킬로미터를 걷기 했습니다.
세상에 맛있는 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정말.
요즘 왜 이렇게 생각 없이 먹는지 모르겠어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사 점 일팔 킬로그램입니다. 운동을 안 할 수가 없는 요즘입니다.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하고 에그타르트를 먹으면서 아침을 시작합니다. 필링 미쳤어요. 어제 동대문에서 사온 비즈로 키링을 만들었어요. 점심에는 계란 스팸 야채볶음밥을 해먹었어요. 순두부찌개랑 같이 먹었습니다. 간식으로 복숭아를 먹고 아몬드 가루로 초코빵을 만들어 먹었어요. 두유 반잔도 같이 마셨습니다. 필 받아서 팔찌도 만들었어요. 저녁에는 현미곤약밥 백오십 그램에 삼겹살, 구운 마늘, 명이나물, 쌈장, 삶은 양배추, 상추, 깻잎, 부추무침을 같이 먹었어요. 간식으로 옥수수도 먹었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먹었죠? 운동 필수입니다. 공원 육 킬로미터 걷기하고 왔습니다.
살크업 제대로 해버렸다.
식욕이 폭발하는 요즘 공복 몸무게는 육십사 점 팔팔 킬로그램입니다. 충격받은 것도 잠시, 저는 카페라떼와 에그타르트로 아침을 시작하였습니다. 점심에는 귀리 흑미 곤약밥 백오십 그램에 물만두를 고추간장에 찍어 먹고 김 계란 후라이 두 개, 볶은 김치를 같이 먹었어요. 후식으로 수박 세 조각을 먹고 소화시킬 겸 밖에 산책 나왔어요. 한 삼십 분 걸은 것 같아요. 낮에는 역시 너무 더워요. 땀이 줄줄. 집 와서 밀가루 없는 단호박빵을 만들어 먹었어요. 우유 백 밀리리터도 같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망고도 먹었어요. 저녁에는 오이 크래미 김밥을 먹었어요. 오늘 간식 파티네요. 육포 한 팩도 먹었습니다. 오늘은 공원 육 킬로미터를 걷고 왔습니다.
내일 몸무게가 일도 기대가 안 되는구만요.
결국 넘어버린 마지노선 육십오 점 영일 킬로그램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리틀 bit 간식을 줄여볼게요. 오늘도 외출입니다. 외식하러 왔어요. 점심으로 슈림프 아보카도 샐러드랑 루꼴라 피자를 먹었어요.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하고 크림치즈 아몬드 프레첼 반 개도 먹었어요. 새람쥐 어때요?
오늘 화창해서 좋은데 너무 덥네요. 집 와서 복숭아를 먹고 밀가루 없이 만든 초코 바나나 빵이랑 우유 백 밀리리터를 먹었어요. 오늘은 담백한 숙주 요리를 해먹었어요. 저녁에 현미 곤약밥 백오십 그램에 팽이버섯 숙주나물 볶음을 참소스에 찍어 먹었어요. 오늘의 운동은 필라테스 캐딜락 오십 분 수업을 듣고 공원 육 킬로미터 걷기 하는 거였습니다.
평소에 간식을 하도 먹어서 그런지 오늘은 덜 먹은 느낌?
요요워터의 하루 시작합니다. 공복 몸무게는 육십사 점 칠삼 킬로그램입니다. 오늘 완전 일반식만 먹었어요. 점심에는 현미곤약밥에 계란 후라이 한 개 반에 케찹, 부대찌개를 먹었어요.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하고 르빈 쿠키도 먹었어요. 오늘은 엄마랑 뮤지컬을 보러 갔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원래 집 가서 저녁 먹으려 했는데 지옥철에서 너무 시달려서 밥 먹고 집에 가기로 했어요. 알배추 샐러드랑 고기가 들어간 고추장 크림 파스타랑 밥에 김가루도 먹고 마늘 바게트 두 조각이랑 제로콜라 삼분의 일 잔도 마셨어요. 잘 먹고 집 도착! 아니 오늘이 중복이래요. 호랑이 치킨에 간치치킨도 먹어버렸어요. 오늘 다리 아파서 운동 안 하려 했는데 이렇게 많이 먹었으니 공원 육 킬로미터 걷기 했습니다.
진짜 처음 몸무게로 돌아가겠네 이러다.
아니 일주일 사이에 몸무게가 이렇게 늘 수 있는 거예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오 점 삼구 킬로그램입니다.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 점심에는 파스타면 오십 그램을 넣고 만든 샐러드 파스타에 참소스 뿌려 먹고 닭가슴살 소세지 반 개랑 치킨 너겟 먹었어요. 솔티 피넛 스트로베리 쿠키 반 개도 먹었어요. 말랑말랑 복숭아도 먹었습니다. 저녁에는 오이 묵사발에 현미밥, 황태무침, 갈비, 마늘구이, 감자구이를 같이 먹었습니다. 많이 먹은 건 생각 안 하고 전 항상 이렇게 몸무게가 늘면 저주에 걸린 게 아닐까 생각이 든답니다. 이게 바로 신나게 먹은 죄네요. 필라테스 캐딜락 오십 분 수업 듣고 공원 칠 킬로미터 걷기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운동도 안 했으면 금방 백 킬로그램 됐을 거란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티엠아이인데 저 고삼 때 구십 킬로그램였어요.
오늘도 어거지로 운동을 한 날입니다. 왜냐? 겁나게 먹었거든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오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어제 저녁에 몸무게 재보고 충격받았었는데 다행히 운동을 해서 원위치를 막았습니다. 오늘은 친구랑 점심을 먹기로 했어요. 점심으로 바질 크럼블 토마토 뇨끼랑 치킨 플래터, 아메리카노를 마셨어요. 후식으로 인절미 아이스크림 빙수를 먹으러 갔는데 머리카락 이슈가 생겨서 새로 주셨어요. 호떡을 서비스로 주셔서 친구랑 냠냠 잘 놀고 집까지 걸어갔습니다. 집 와서 복숭아랑 멜론을 먹고 좀 쉬다가 저녁을 먹었어요. 아빠가 간지치킨이랑 호랑이치킨을 먹고 있어서 치킨무랑 좀 맛보고 저는 양배추 계란전을 먹었습니다. 저당 마요랑 데리야끼 소스 뿌려 먹었어요. 완전 오코노미야끼 맛이었어요. 후식으로 자몽에이드 두 모금이랑 티라미수를 먹었어요. 오늘은 공원 육 킬로미터 걷기를 했는데 좀 더 뛰는 비율을 높여봤어요.
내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닌 느낌이 돼버렸습니다.
호르몬의 신비로움을 느끼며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요즘 왜 이렇게 단계 땡기지 했더니 피엠에스 기간이었어요. 공복 몸무게는 육십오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오랜만에 불닭두유 파스타 해먹었어요. 파스타면 팔십 그램에 닭가슴살 소세지 한 개도 넣고 소고기 미역국이랑 같이 먹었어요. 간식으로 제 사랑 카페라떼랑 초코쿠키를 먹었습니다. 오후에는 배가 고파서 밀가루 없는 단호박빵을 해먹었어요. 우유 백이십 밀리리터랑 같이 먹었습니다. 방울토마토 세 개랑 멜론 세 조각도 먹었어요. 저녁에는 현미밥 구십 그램이랑 양배추 팽이버섯 계란전을 해먹었어요. 저당 데리야끼랑 마요 소스를 뿌려 먹었습니다. 딱 저녁에서 끝나면 좋았겠지만 인절미 아이스크림 빙수까지 먹어버렸습니다. 미루고 미루다 결국 공원 육 킬로미터 걷기를 하러 나왔습니다. 새벽 열두 시가 넘어서 사람도 거의 없고 어두운데 오리가 갑자기 딱 있어가지고 너무 놀랐어요. 야, 오늘도 운동을 결국 하다니 빙수만 안 먹었으면 그냥 잤을 거예요. 집 와서 심신을 달랠 수 있는 예쁜 지비츠랑 키링 바꿔주고 하루 마무리.
일찍 일찍 좀 다녀와라.
오늘로 게으름과의 전쟁을 종료하겠습니다. 공복 몸무게는 육십오 점 사삼 킬로그램입니다. 내일부터 일상이 좀 바뀔 예정이라 새로운 걸로 찾아올게요. 점심에는 우삼겹이랑 통베이컨이 들어간 샐러드에 파스타면 칠십 그램을 넣어 먹었어요. 소스는 오리엔탈 소스 뿌려 먹었습니다. 카페라떼로 카페인 충전, 초코 쿠키 삼분의 이 조각도 먹었어요. 저녁에는 짜장 떡볶이에 야채튀김 한 개를 먹고 짜장볶음밥을 먹었어요. 오늘부터 다시 비가 온대서 비 오기 전에 후다닥 걸어줬습니다. 걷고 있는데 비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동네 삼십 분 빠르게 걸어주고 집으로 갔습니다. 간식으로 바나나, 피넛버터, 초코 그래놀라 등이 들어있는 그릭 요거트 볼을 먹었어요.
게으름과의 전쟁을 선포한 지 벌써 두 달이란 시간이 흘렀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두 달 동안 몸무게 변화는 없지만 그렇게 싫어하던 뛰는 것에 맛을 들여서 다행이었어요. 제가 하도 운동을 싫어해서 좀 움직이고자 게으름과의 전쟁을 선포했었는데 이제 운동은 습관화된 것 같아서 식욕과의 전쟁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아니 무슨 육십이 킬로그램에 저주에 걸린 사람 마냥 그 몸무게만 되면 입이 터져서 이것 좀 깨볼게요. 아, 저 내일부터 한 달 동안 대체교사도 해요. 떨려요. 내일부터 새로운 일상으로 다시 나타날게요. 안녕.